새봄님 커뮤을 봤는데 나무로 집 지었다가 불포켓몬 습격에 집이 다 탄 길이 몇 개가.
나는 아닐 거야. 뭐야? 뭐야? 왜 이렇게 아파? <laughs> 뭐야? 주먹질은 왜 있는 거야?
어?
이때.
포켓몬 따따네 떼면 말 잘 듣습니다.
아, 페리! 아, 아니 저렇게 귀여운데? 이렇게 귀여운데? 도로롱 완전 귀엽잖아. 아니요, 별로 패고 싶지 않아요. 포켓몬은 우리의 친구잖아. 돌인 것 같아. <gasps> 오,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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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지? 성공몹이 아닌가 봐. <laughs> 엄청 귀엽다. 포켓몬은 근데 포켓몬이, 어머!
와사년.
어떡해!
이거 진짜 죄책감 좀 들더라. 애들 맞고 뒹구는 거 보면.
아니, 일로 와봐.
피하지마. 발목 맞으면 죽어.
않아요. 야, 일로 와봐.
말 안 듣는 애는 맞아야 말을 들어요.
아, 어떡해, 미안해. 미안해. 어떡해! 미안해. 아, 어떡해. 도로롱, 도로롱 너무 귀엽게 생겼다. 어떡해, 어떡해. PC가 32명. 어떡해. 빠따 어떻게 꺼내, 여러분? 물 포켓몬 정도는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
여러분 어떻게 귀여워 빠따 어케 꺼내.
아니, 몬스터볼에 넣는다고, 몬스터볼에. 아, 여러분, 쟤 데려가자.
개인적으로 턴즈 포켓몬 하기 싫었는 강함 크크.
뭐야,
새봄추한테 맞아.
버그가 생긴다는 티셔츠 있더라고요.
왜 이래, 정말! 미안해. 때려서 미안해. 어떡해, 미안해. 컷! 어머, 저거 뭐야? 어머, 어머! 어머! 어머, 이뻐! 어머, 너무 이뻐! 어떡해! 얘도 너무 귀여워!
귀엽고 이쁘면 일단 먹고 시작하자.
귀여워. 일로 와봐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초롱이 귀여워.
이거 GTA인가?
집에 데려가자.
너무 귀여워.
제발. 안 돼, 제발. 아, 집으로 가자.
자 포켓몬이라고 욕 먹었지만 생각보다 잘.
아, 됐다. 아씨, 이거.
놔. 그거 안 돼! 어? 어머! 어머, 기특해!
뒤집기 시작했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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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기특한 거 아니야?
사회생활 만렙이네.
어떡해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오, 개쩔어. 이것이 바로 현실 세계 포켓몬인가? <laughs> 네, 거점을 7까지 올리면, 어? 그러고 보니까 내가 오늘 먹는 게 포켓몬 빵인데? 후주칼은 뭐지? 이게 뭐야? 소환 중인 팔을 해체할 수 있는 칼. 장착 중에는 쓰다듬기가 해체로 변경된다. 해체한 팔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. 아니, 이게 뭐야?
새봄추 설명이 너무 무서워요.
그니까 저게 뭐야? 개귀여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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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렵 성공. 아, 귀여워. 어떡해! 너무 귀엽다! 어머! 얘 좀 수요 있겠다. 얘 좋아하는 사람들 있겠는데? 약간 뭔가 살짝 찐따같이 생겼는데 멍 때리는 것 같기도 하고 멍청해 보이기도 하면서 생긴 게 귀여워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그 다음에 약간의 가시공주 좋아하는 사람들 있겠다. 흔치 않은 사람들 그냥. 내가 봤을 때는 핑토는 대중적인 귀여움, 라비는 특유의 그 좋아하는 사람들 몇몇 있고, 그 다음에 그 얘기 끝나갈 쯤에 무렵에 얘가 진짜다 하면서 가시공주 딱 꺼내는, 뭔지 아시겠나요? 여긴 섬이 아닌데?
새삼.
레벨은 20이라서 나쁘지 않아. 범행 중이 무슨 말이야? 아, 여기 범행구역이야? 아, 여기 자경단 소총수가 있네. 여기, 어, 깜짝이야. 발각당했다. 불법친. 아니, 총을 쏘시네. 응, 이 자식들 어디까지 쫓아와? 임마, 그래 다 죽어버리고 싶어? 헉! 폭행? 아니, 이게 폭행인가? 저 자식들이 먼저 때렸는데? 희귀 포켓몬이 여기 많아서. 아, 고도의 기술서? 사용하면 기술 포인트를! 이거 완전 좋은 거 아니야? 이제 갈까? 다 챙긴 것 같은데. 잘 먹고 갑니다. 저기 상자 하나 있어. 저것만 가자. 아니, 물에서 어떻게 총을 쏘냐고! 미안해 여러분, 런해야겠다. 저기 섬 보인다. 저기라도 가자. 오씨! 어! 어! 나 현상금 걸려서 그래?
도대체 그 모가지에 몇만 베리가 걸리신 겁니까, 새봄추?
아, 죽을 때까지요? 안돼, 안돼. 얘들아!
제발!
집으로 오면 애들 다 죽지 않을까?
나쁜 놈들! 우리 착한 포켓몬들 괴롭히네!
검은 포켓몬이라 저희가 욕했던 역인가요?
얘들아? 얘들아? 미안해 얘들아. 못난 나를 둬서 미안해.
아싸, 오늘 주술을 좀 본다라고 하면 악마겠죠?
새봄님 너무 무서워요. 다들 좀비 됐어요.
아니 동선 낭비가 아니라 포켓몬들도 즐기면서 살아야지.
새봄님 퍼륙을 봤는데 나무로 집 지었다가 불포켓몬 습격의 집이다. 탄길이 몇 개가.
나는 아닐 거야.
나도 나는 아닐 줄 알았지.
잠시 후.
아, 목마둥이! 어? 뭐야? 난폭한 야생팔무리? 에이, 뭐야. 뭐야? 왜 이렇게 아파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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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플래그 성능 확실하네요. 방송 천재.
이거 기다리고 보고 가면 되겠다. 아니, 근데 온천을 해줬는데 애들이 잘... 아니, 저기요! 아이, 뭐 성공 몹은 아니니까. 나성님이 좋아할 것 같아. 아, 나 진짜 불나면 나 진짜 슬퍼.
와, 오늘 돌집으로 바꾸는 날이다.
아이, 또 얘네야? 안 돼! 불 태우지 마!
이야.
안 돼! 그린보스야, 제발!
아기 돼지 삼형제 엔딩 기대합니다.
어, 제발!
집 간다.
야, 이건 억까잖아.
재해가 몰아쳤어요.
뭐 아닌가요?
동족을 해방시키려는 무리를 언제
누가 잔다면 보스의 상하를.
꼴.
그동안 태산츠의 8월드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